남편의 향기. 이이경. 콧물 훌쩍이는 소리에 옆을 보니 남편이 안경을 밀어올리며 눈물을 훔치는 게 아닌가. 영화에서는 제복을 입은 알파치노가 아르바이트생에게 샴페인을 권하며 억지를 부리는 중이다. 저 장면이 왜 눈물 바람을 일으키는지 참 모를 일이다. 요즘 남편은 뜬금없이 눈물을 쏟는다. 혹 갱년기 증상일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들 정도다. 곰곰 생각해보면 그는 슬플 때 울지 않는다. 누군가 난관에 굴복하지 않고 끝끝내 이겨내거나 부당한 일에 항거하여 사람 도리를 지키는 모습을 볼 때 눈시울이 붉어진다. 그래서인지 좋아하는 영화나 TV 프로그램도 대부분 인간 승리에 관한 것들이다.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남편의 눈물을 처음 보았다. 나와 남동생들은 그가 소리내어 우는 낯선 모습에 어찌할 바를 몰랐다. 지난한 병환 끝에 무덤덤해진 우리의 마음과 메마른 눈이 부끄러웠다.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 울음에 덩달아 서러움이 폭발한 건 어머니였다. 살아생전 아버지는 어머니와 달리 남편을 볼 때마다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다. 듬직하고 남자답다는 믿음이 확고하셔서 불평이나 하소연을 늘어놓기 힘들었다. 오래전 막무가내로 결혼을 반대했던 어머니에게 사위의 눈물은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 사위와 장모가 한데 어우러져 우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속 헝클어진 실타래 한쪽 끝이 풀리는 것 같았다. 남편의 눈물 덕분에 어머니에게 품었던 낡고 오래된 서운함은 자취를 감췄다. 뒤늦은 이해가 찾아와 아버지의 빈자리를 메웠다. 눈물은 진정성의 결정체일 것이다. 우리네 희노애락이 투명하고 찝찝한 액체에 오롯이 잠겨있지 않은가? 공감의 산물이기도 하지만 외로움과 억울함의 투영이기도 하다. 그렇다면 중년을 훌쩍 넘긴 남편의 눈물은 남자라는 갑옷의 무게를 벗고 내밀한 속내를 드러내는 사람다움의 향기가 아닐까?
시어른들과 친정 부모님 모두 돌아가시는 동안 그의 눈물은 단 한 번뿐이었다. 장례 후 장인어른이 돌아가신 게 그리 슬프더냐고 물어보았다. 우리 아버지는 진정으로 아버지다웠던 적이 없었으니까. 이럴 때 말이란 얼마나 하찮은 것인가. 물음의 의도를 알아차린 짧은 대답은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 떠나지 않았다. 그에게 아버지라는 자리는 도저히 메울 수 없는 허방이었는지도 모르겠다. 남편이 느꼈을 상실감이 내 아픔보다 더 크게 다가왔다. 영화는 후반부에 접어들고 있다. 눈물은 여인의 전유물이라고 하는데 해가 갈수록 눈물샘이 메말라가는 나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한다. 이미 한번 보았던 작품이라 막바지에는 어려움 없이 눈물 흘릴 수 있으리라. 맹인인 퇴역 장교는 대중을 향해 거침없는 열변을 토한다. 제복의 알파치노는 가난한 고교생을 위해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소신을 가지고 어른의 도리를 다하는 중이다. 진정한 남자의 향기에 매료되어 나도 모르게 화면 앞으로 다가앉는다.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대놓고 운다. 주인공의 어떤 모습이 그의 누선을 자극한 것일까? 다시금 살아갈 희망을 품은 열정적인 눈빛과 목소리에 자신도 모르게 스며든 모양이다. 보이는 것 저 너머에 공감하는 폭풍 눈물에 콧등이 시큰해진다. 문득 친정아버지 장례식 장면이 떠오르며 슬쩍 등이라도 쓰다듬어 줘야 하나 갈등한다. 1분이나 지났을까? 남편은 버럭 볼멘 소리를 내뱉는다. 아니, 제목이 왜 여인의 향기냐고. 남자의 향기여야지. 사람다움이 물씬 풍기는 외침에 눈물이 쏙 들어간다.